겨드랑이 넣은 손이 이 허리중에 있는 이 벨트 쪽 이 근처를 잡아야 돼요. 벨트 잡아도 되고, 벨트를 못 잡으면 손바닥을 이렇게 걸어요. 어떤 사람은 세게 묶어가지고 이게 벨트가 안 잡히는 사람도 있어. 이 왼쪽 발 겨드랑이 넣으면서 왼발을 밑으로 해서 여기다 걸어요. 이렇게 여기다 여기 걸어. 걸고 왼손 짚고 엉덩이가 여기까지 붙어요. 엉덩이가 이쪽으로 붙어. 이렇게 붙어, 이렇게. 그 다음 밀착에 귀가 여기 대고 어, 이 허리 잡고 있는, 이 허리 잡고 있는 쪽 반대쪽에 있어야 돼, 머리가. 허리 잡고 있는 쪽 이쪽에 있으면 안 돼. 허리 잡고 있는 반대쪽으로 해서 이, 이 밀착에. 밀착하고 이 손으로, 이 손으로 상대방을 이 팔을 컨트롤할 건데, 여기서 밀착할 때 밀어, 약간 밀어, 뒤로 밀어. 그러면 상대방 나를 기댈 거야. 약간 이렇게 밀면 나한테 기대려고 와. 이렇게 온다고요. 그립을 딱 잡아, 이렇게. 잡고 왼손으로 여기 잡아. 이게 팔을, 손목을 잡으면 배에다가 밀고, 그냥 이러고 있으면 안 돼. 이쪽으로 던질 건데 손목 잡고 이러고 있으면은 던질 때 손바닥을 땅에 묶어요. 안 던져져. 손목을 잡으면 배에다 밀고, 아니면 팔꿈치 잡아 당겨서 겨드랑이를 딱 꼬집으면 손목을 못 짚게 할 수 있어요. 이렇게. 또는 이렇게 하면 손목 못 짚어. 이렇게 밀착하면 둘 중에 하나 쓰면 돼요. 이렇게. 그 다음 뒤로 누우면서 발, 이 오른쪽 발등으로 띄워요. 뒤로 누워. 그 다음에 왼쪽 어깨로 누워. 뒤로 누우면서 왼쪽 어깨로. 뒤로 누우면서 발 띄우고, 이 오른발을 띄우고 왼쪽 어깨로 누워. 돌아 누워. 이렇게 돌아 눕고 오른발은 들어 올리고 왼발은 땅을 밀어. 그리고 이렇게 사이즈 비교.
와,
다음에 여기 여기까지.
다리가 길어.
다시 한번. 사십 대 여기 큰다니까. 여기 넣어. 이렇게 넣어. 그리고 넣어. 여기 여기다 대고 손 짚고 엉덩이 푹 빼. 그 다음에 딱 그립 잡아. 잡으면서 몸을 밀어. 이렇게 살짝 밀어. 밀면은 상대방이 나 안 밀려고 나한테 기댄단 말이야. 이렇게 기댈 때 잡아내고, 이게 머리가 여기 있죠 지금. 이렇게 안 있죠. 이렇게 있고 던지면 이마로 베이스 잡아. 이마로 베이스 잡아서 상대방이 안 넘어져 진짜. 여기 잡아. 이렇게 잡고 나서 지금 손하고 머리 베이스 없고 이발 베이스는 있는데 넘어갈 수 있어. 끝까지 던지면. 뒤로 누웠다가 왼쪽 어깨로 눕고 들리고 있죠. 지금 떠 있어. 이제 이걸로 계속 퍼올리고 왼발로 땅을 밀어. 이걸로. 나 사이드 컨트롤. 다시. 다시.